제가 아산병원에서 지금까지 암 환자분들만 만 명 이상을 만났는데요. 지금까지 제 경험으로 미루어 봤을 때 치료가 조금 더 수월한 암 종류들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암선생 종양내과 전문의 곽지성 원장입니다. 보통 이제 사기라고 하면 이렇게 완치라는 표현을 저희가 이제 쓰지는 않고 장기 생존율이라는 이제 그 지표로 환자들의 치료 성적을 구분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갑상선암이나 그다음에 전립선암, 대장암, 유방암 뭐 이런 암들 같은 경우는 치료법에 따라서 장기 생존율이 다른 암들에 비해서 좀 높다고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장기 생존율이라면 보통 저희가 오 년을 기준으로 하는데 오 년 이상 생존한 분들을 장기 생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방금 말씀해주신 종류의 암 같은 경우는 사기나 말기라도 오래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건가요?
그렇죠. 호르몬 치료나 아니면 뭐 표적 치료제, 요즘 또 환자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면역항암제의 개발로 인해서 환자분들의 장기 생존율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상황이고, 처음 검사했을 때 전이가 있을 때는 사기로 들어가는데 만약에 사기라고 진단을 받으셨어도 너무 낙담하기보다는 일단은 치료를 적극적으로 시행하면서 그 이후의 상황들을 좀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내시경을 통해서 진단받으시는 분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장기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저희가 이제 생활하면서 생활 습관적으로 암세포를 유발하는 생활 습관들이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데요. 암 진단을 받고 나서부터는 그런 그 생활 습관들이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금주, 금연 하셔야 되는 거는 다들 잘 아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먹는 음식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새 유기농 많이들 찾으시는데 그런 유기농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밀가루 음식들 중에서도 방부제 처리하지 않은 이제 그런 밀가루 음식들을 좀 찾아서 먹는 이제 그런 노력들, 그리고 조리 방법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단백질을 변성시키지 않게끔 열을 직접 가하지 않고 찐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데쳐서 먹는 이제 그런 조리법들 드시는 것이 중요한데, 이제 너무 여기에 이제 지키려고 하다 보면 암 치료 과정에서 또 환자분들이 좀 혼란스러운 상황들이 생깁니다. 항암 치료를 하고 있어서 식욕이 너무 떨어져 있는데 건강한 습관으로 변경하라고 하니까 변경은 해야 되는데 예전에 먹었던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입맛이 없는 상황에서 더 못 먹게 되는 이런 악순환에 이제 빠지게 되는 좀 그런 상황들이 많이 진료 현장에서 있는데요. 일단 그럴 때는 지금 상황에서는 맞는 그 식이 전략은 뭐라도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몸에 좋은 걸 찾아 먹기보다는 뭐라도 드시고 싶은 거 드실 수 있는 걸 찾아 드셔라. 그게 라면이든 아니면 뭐 인스턴트든 상관없다. 한참 막 항암 치료를 하고 방사선 치료를 하고 체력을 어떻게 해서든 유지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식이 전략이라는 게 다르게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교과서적으로 정답은 나와 있지만은 제가 그 정답을 너무 고집하다 보면은 환자의 상태를 오히려 놓칠 수 있는 좀 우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별로 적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환자분들의 상태가 식사나 아니면 수면이나 배변 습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균형을 맞췄다 싶을 때 그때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멘탈 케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마음의 건강이 결국 또 신체 건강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실제로 엔케이세포 활성도 검사를 올릴 수 있는 요인들을 보면은 심리적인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실생활에서도 은연중에 표현하는 것 중에 아, 나 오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면역력 너무 떨어진 것 같아, 나 감기 걸렸어 라고 저희들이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 문장 안에 보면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아야 면역력이 안 떨어지는 거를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 그 다음에 정신건강, 스트레스 관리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어, 그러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 안 받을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일을 하는 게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고, 어떤 분들은 일을 안 하는 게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판단, 결정은 환자분들 본인 스스로가 한번 돌이켜 봤을 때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된다 그러면은 좀 과감히 좀 내려놓는 것, 아니면 좀 줄이는 것, 절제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인간관계에서 너무 스트레스가 된다 그러면은 이전보다는 좀 절제하는 게 좀 필요하겠죠. 암 환자분들이 딱 진단을 받게 되면은 주변에서 걱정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십니다. 근데 아무리 걱정을 많이 해줘도 진단을 받은 환자보다 더 진심이 전달되는 경우는 잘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환자 본인만큼 그렇게 걱정이 되거나 불안하진 않거든요. 그런 연락들이 받는 게 굉장히 좀 스트레스가 많이 되실 수 있으니까 조금은 좀 내려놓으셔라. 그렇게 해야지만이 저희의 면역력도 잘 지킬 수 있고 앞으로의 치료 여정에 있어서 잘 완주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관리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항목일 것 같은데요. 암을 정말 잘 아는 전문가에게 치료와 관리를 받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급성기 치료를 마치고 나면 상급병원에서 정기 검사를 이제 하게 되는데, 정기 검사를 아무리 규칙적으로 꾸준히 받아도 일어날 일을 막지는 못합니다. 누가 언제 얼마나 빠르게 발견해내느냐, 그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상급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정해진 기간이 있습니다. 뭐 육 개월, 일 년, 이 년 이렇게 단위로 하게 되는데, 그 말을 바꿔서 얘기를 하면은 그 기간이 안 차면 그 병원에 검사를 진행을 하지 못한다라는 말도 바꿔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의 진료 경험담을 좀 들려드리자면은, 위암 수술 후에 항암 치료까지 마치고 육 개월 단위로 정기검사를 진행 중이신 환자분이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수술 받고 나서 얼마 전부터 어깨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정형외과로 안 가시고 왜 저희 그 종양내과로 찾아오셨습니까? 여쭤봤더니 혹시 이제 암 수술 받고 나서 또 관련이 있을까 싶어서 저에게 먼저 찾아왔다고 하세요. 그리고 근처 정형외과를 가셨는데 아무 다른 이상 없다고 그냥 약 처방받고 그렇게 했는데 차도가 없어가지고 저한테 이제 오셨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의심을 먼저 해본 게 혹시 뼈 전이가 생기진 않았나? 이 부분에서 이제 먼저 의심을 하게 됐고, 혈액 검사를 시행을 했는데 뼈 전이가 좀 의심이 되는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일단은 고칼슘 혈증에 대한 치료를 먼저 하고 상급병원으로 제가 진료 의뢰서를 적어서 응급실로 빨리 가보시라고 어떤 어떤 검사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보냈습니다. 근데 한 이 주 뒤에 보호자분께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쇄골뼈 쪽에 전이가 발견이 됐고, 원래는 세 달 뒤에 그 상급병원 예약이 돼 있었는데 저희 병원에서 의심을 먼저 해본 덕에 검사를 빠르게 응급실에서 진행을 할 수 있었고, 발견이 돼서 항암 치료를 바로 진행을 할 수 있게 됐다고. 만약에 이분이 저희 병원을 찾아오지 않았다면 세 달 동안 진통제를 드시면서 버티는 사이에 그 암세포가 어떻게 얼마나 더 퍼졌을지 증가했을지는 모르는 일이죠. 하지만은 다행히도 그게 발견이 됐고 치료까지도 바로 논스톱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듯 전문가에게 진료를 받는 것은 똑같은 증상을 진료를 보더라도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의사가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의심하는 질환이 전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암 환자분들의 그런 증상들은 우선적으로는 암을 정말 잘 아는 종양내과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상급병원에서 이런 부분들까지는 같이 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점검하는 것은 전문가들이 해야 되는 역할일 것 같습니다. 암 기수별로 암 치료의 목표는 조금씩 달라질 것 같은데요. 암 치료라는 것은 결국 암과 함께 어떻게 말썽 없이 잘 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조금 더 아프지 않고 이전에 건강했던 생활을 다시 되찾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암선생 곽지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